네, 안녕하십니까, 퍼식입니다. 제가 각을 잡고 유튜브를 시작하려고 하니까 세상이 갑자기 왜 이렇게 뉴스가 많아지는 거죠? <laughs> 지금 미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역시 저와 함께 뉴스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현재 가상화폐 시장 그리고 주식시장이 폭락을 하고 있습니다. 블렌다도 팔고 있고 바이낸스도 팔고 있고 코인베이스도 팔고 있다. 지금 이더리움, 비트코인 할 것 없이 기존에 인기가 많았던 그런 자산들이 폭락을 하고 있죠. 그래서 현재 X나 다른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캄보디아 범죄 조직의 회장인 젠지가 지금 미국과 영국의 합동수사망이 좁혀오니까 남아있는 가상화폐를 가지고 도주하고 있다. 그런데 이미 첸지는 십이만 개의 비트코인을 미국 재무부 그리고 법무부에 압류당했습니다. 이 과정이 재밌는데 미국 법무부에서 이 비트코인 지갑을 해킹을 했다고 합니다. 어떤 식으로 해킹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확실하게 이 지갑이 범죄 자금, 그러니까 첸지의 지갑이라고 특정한 이후에 이 지갑의 보안성 결함을 이용해서 해킹을 해서 이렇게 압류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범죄 자금을 회수하는 건 괜찮은데 이게 절대 안전한 게 아닐 수도 있구나. 우리의 가상화폐 코인도 언제든지 해킹될 수 있다는 불안감을 심어주는 그런 뉴스입니다. 그러니까 가상화폐에 직접 투자하는 거, 코인을 구매하는 거는 꽤나 위험한 투자다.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티에프나 혹은 treasury 기업으로 투자를 하는 게 여러분의 재산을 보호받을 수 있는 그런 투자법이다. 항상 명심하시고요. 자, 그렇다면 현재 인터넷 X에서 돌고 있는 가상화폐 범죄 조직이 더 이상 가상화폐를 압류당하지 않기 위해서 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시장에 마구 던지고 있다. 이런 추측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이거를 현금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현금으로 교환할 수 있는 그런 거래소를 거쳐야 됩니다. 우리 같은 일반인의 입장에서는요. 그런데 문제는 얘네들이 범죄 조직이라는 거예요. 현금 입출금이 허가된 그런 중앙거래소는 당연히 시장에 이 물건을 던졌을 때 그 지갑이 특정돼서 홀딩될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같은 이 시기에 한 개의 계정에서 이렇게 많은 양의 물량이 쏟아지면 바이낸스가 범죄 조직의 세탁을 도와주는 그런 입장이 아니라면 이 지갑, 이 계정을 일단은 홀딩해 놓고 출금 못하게 막는 게 당연한 수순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 일어난 이 폭락은 범죄 조직이 시장에 마구 던지는 그런 건 아니다. 그러면 분명히 다른 이유가 있을 건데 그게 뭐냐면, 자, 제이미 다이먼, 이분은 제이피모건의 회장입니다. 현재 미국의 사금융시장, 그러니까 서브프라임 대출 회사가 연쇄 부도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은 자동차 론에 관련된 그런 회사가 두 개가 파산됐어요. 그런데 제이미 다이먼이 바퀴벌레가 한 마리 나왔다는 거는 더 많은 놈들이 현재 물밑에 있을 것이다. 미국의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처럼 앞으로 줄도산, 줄파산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그런 경고를 보냈습니다. 자, 이런 논리가 충분히 가능한 게 코로나 시기 때 우리는 거의 제로 금리에 가까운 그런 혜택으로 많은 물건을 구입하고 특히나 자동차를 많이 구입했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사태가 끝나고 연준이 양적 긴축을 위해서 금리를 빠르게 올렸죠. 그런 상태로 현재 삼 년이 지났습니다. 재정 상태가 불안정한 그런 기업이 하나하나 파산한다는 것은 앞으로 더 많은 기업들, 사금융시장의 그런 대출회사 파산이 연이어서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한국의 경우에도 현재 잠재적인 그런 대출 폭탄이 있죠. 새마을금고라는 그런 사금융시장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역대 최저의 그런 매출을 기록하고 있는 그런 금융기관인데, 정확하게 새마을금고는 은행이 아닙니다. 조금 특별한 목적의 정부에서 인증한 금고 같은 그런 회사인데, 만약에 우리 한국도 이런 서브프라임 사태가 발생하면 새마을금고에서 시작할 거다, 이런 전문가들의 예측이 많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역사는 반복되기 때문에 이천칠 년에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가 발생했을 때 더 이상의 줄도산을 막기 위해서 정부가 나서서 돈을 풀고 파산 직전에 은행 그리고 금융업계를 구제해줬습니다. 이번에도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 그런 그럴싸한 핑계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이런 줄도산이 났을 때 정부가 나서서 양적 완화를 해줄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이미 연준에서는 양적 긴축을 이번 달에 중단할 것이다, 더 이상 대차 대조표 축소를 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발표를 했고요. 그리고 남아있는 두 달 동안 금리를 두 번 더 내릴 수도 있다, 이런 발표까지 했습니다. 지금 그런 분위기가 조성되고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보지 못하는 어떤 금융의 위기가 연준에서 감지됐기 때문에 금리를 내리고 양적 완화 체제로 바꿀 수도 있다는 겁니다. 추가적인 서브프라임 사태를 방지하기 위해서. 자, 그렇다면 이런 글로벌 금융 위기가 왔을 때 가장 먼저 기업들이 매각하는 거는 바로 리스크 자산, 그러니까 가상화폐 비트코인부터 매각을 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장 먼저 비트코인 시장이 폭락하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캄보디아 범죄 조직이 겉으로 나와 있지만 그 밑을 들여다보면 현재 미국의 금융시장에 어떠한 문제가 발생했다, 이렇게 우리가 예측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절대 레버리지, 선물 지금은 피하셔야 됩니다. 내가 이 거센 파도에서 위아래 올라가면서 다 발라먹겠다, 이런 식으로 지금 숏을 치거나 이렇게 하면 하루아침에 원금을 다 날릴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그런 생각은 좀 피하시는 게 낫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에이펙 정상회담이 이 주도 안 남았어요. 곧 있으면 한국에서 정말 중요한 그런 국제 행사가 열리는데, 트럼프는 또 한 번 한국은 이미 삼천오백 달러를 선불로 지급한다는 거에 합의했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떠도는 찌라시에 의하면 이미 한국이 전부 다 사인이 끝났다. 그런데 지금 한국 언론에서 마치 아닌 것처럼 연기를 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어요. 물론 이거는 팩트로 검증된 건 아닙니다. 그런데 지금 해외 언론에서는 그 정도로 한국이 분명히 돈을 줄 거다, 이런 식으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단 말이죠. 그리고 지금 관세 협상이 잘 되고 있다고 한국 측에서는 이야기를 하지만 막상 미국 언론을 봤을 때는 진전이 없다, 트럼프는 무조건 선불로 받을 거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 에이펙 정상회담에서도 시진핑을 만난 이후에 정작 주요 행사에는 트럼프는 참가하지 않을 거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트럼프는 한국을 자신과 동등한 그런 입장에서 딜을 하는 외교 대상으로 보지 않고 있다, 이런 뉘앙스를 풍기고 있다는 거죠. 자, 이분은 미국에서 활동하는 아시아권, 특히 한국을 전문적으로 다루고 있는 그런 칼럼니스트의 트윗인데요. 자, 트럼프는 한국을 제이의 괌으로 만든다. 전작권 환수는 불가능하고 한반도는 이제 철수 불가능한 전진기지다. 한국은 법적으로 미국에 편입된 영토는 아니지만 준영토적 공간이 될 것이다. 동맹이면서 동시에 구속이 되는 그런 구조가 될 것이다. 제가 그때 이야기했던 거와 매우 비슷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경제적으로 그렇게 구속이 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고, 이분은 군사적으로, 그러니까 미군의 전진기지로 그렇게 통제되는 그런 국가로 전환될 것이다, 이런 식으로 지금 예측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 현지에서도 대한민국의 입지가 미국과 동등한 그런 외교적인 입장이 아니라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그런 전초기지, 그러니까 앞마당 멀티와 비슷한 그런 개념으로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거는 대한민국이 남한과 북한으로 갈라지는 그런 역사적인 아픔 속에서 발생한 백 퍼센트 부정할 수 없는 그런 아픈 과거이기도 하죠. 트럼프 행정부는 어, 이거는, 이건 제 의견이 아닙니다. 지금 현재 대한민국이 친미보다는 친중에 조금 가깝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외교 협상이나 그런 안보 협상에서 예전과 다른 그런 스탠스를 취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예요. 자, 이렇게 미국의 칼럼니스트도 저와 바라보는 관점은 다르지만 결론적으로는 비슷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 그만큼 해외에서 봤을 때 대한민국이 외교적으로, 정치적으로 상당히 불안정한 상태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은 개입이 돼야 되는 그런 입장이라고 현재 미국이 생각하고 있다는 거죠. 그 시점이 저는 이천이십육 년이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최근에 가상화폐 시장이 좀 시끄러운 그런 분위기 속에서 갑자기 감옥에 있는 샘 뱅크먼 프리드가 트윗을 띄웠습니다. 감옥에 들어간 이후에 처음 공식 계정으로 메시지를 남기는 거예요. 지엠은 good morning의 약자죠. Good morning 이렇게 해놓고 면색조항으로 저는 현재 사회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제 친구가 나의 로그인 디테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 친구가 그렇게 작성했다. 그러니까 감옥에서 트위터를 한다는 거는 미국에서도 어마어마한 특혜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친구가 대신 작성해줬다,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이걸 보고 네티즌들이 어떤 추측을 하냐면, 혹시 샘 뱅크먼 프리드가 바이낸스의 자오창펑이 이야기 나오는 것처럼 곧 사면 받는 게 아니냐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트럼프가 자오창펑의 사면을 고려하고 있다. 왜냐하면 친가상화폐적인 그런 정책으로 미국이 바뀌기 때문에 자오창펑이나 현재 감옥에 있는 샘 뱅크먼 프리드 같은 그런 사람을 이제는 사면해줘도 되지 않을까. 만약에 자오창펑이 트럼프가 이야기한 대로 그렇게 사면받고 범죄 레코드에서 자신의 기록이 삭제되면 실제로 샘 뱅크먼 프리드가 사면받을 수도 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권도형, 루나의 도권도 혹시나 사면 받는 거 아니냐, 여기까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제 유튜브 댓글에도 권도형이 혹시 사면 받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왜냐하면 샘 뱅크만 프리드, 권도형 그리고 자오창펑을 기소했던 모든 미국의 정권은 바이든 정권에서 발생했기 때문에 트럼프 정권으로 넘어왔을 때 바이든이 했던 이런 거를 전부 다 사면시킬 수도 있다. 일리가 있다고 생각해서 제가 디테일한 정보를 찾아봤어요. 미국 대통령이 범죄자한테 사면을 부여하는 그런 행위를 clemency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과거에 비트맥스의 씨이오인 아서 헤이즈가 트럼프의 권한으로 clemency, 그러니까 사면을 받은 적이 있어요. 암호화폐 거래소의 규제 미준수에 대한 사면 선례가 실제로 있었습니다. 거기다가 현재 트럼프는 자오창펑의 사면을 추진하고 있죠. 이 과정에서 씨지, 그러니까 자오창펑이 트럼프 정권에 많은 로비를 했다고 이미 미국 현지에서는 엄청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트럼프가 이번에 대통령이 될 때 가상화폐 업계에 그런 자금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유입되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친가상화폐적인 그런 정책을 펼치고 있다. 이런 거는 누구나 알고 있는 그런 사실인데 문제는 샘 뱅크먼 프리드와 권도형은 조금 다르다는 거죠. 이 둘과는. 그래서 최근에 바이낸스의 랩코인이 depegging 되면서 어마어마한 청산이 발생했죠. 그때 청산 금액은 권도형이 발생시켰던 루나 사태의 세 배가 넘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과 죄질 그리고 결론이 좀 다른데 결국 바이낸스의 실수로 발생했던 그 코인은 다시 가격이 원상태로 복구가 됐어요. 청산을 발생했지만 그 청산 또한 바이낸스가 유에스디씨를 풀어서 그렇게 어느 정도 고객의 자금을 복구해줬습니다. 그러니까 폭락한 이후에 그 사업이 망가진 게 아니라 복구가 됐다는 거죠. 그런데 권도형은 폭락이 되고 전 세계의 수많은 개미 투자자가 거기에 대해서 피해를 봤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따른 피해 보상이 되지 않았고 그리고 다시 가격이 원상태로 복구가 되지 않았죠. 바이낸스의 사례와는 조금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샘 뱅크먼 프리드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고객의 자산을 이용해서 공매도 포지션을 잡아서 그렇게 시장을 망가뜨렸죠. 이 둘을 사면해 준다는 거는 아무리 트럼프가 투황이다, 황제다 이런 별명이 있다 하더라도 자신의 정치 생명, 정치 이미지에 심각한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저는 만약에 clemency가 아니라 감형 정도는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지금 권도형도 미국에서 십 년 이상의 그런 징역형을 선고받았는데 그 징역형을 감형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시도가 있을 수도 있다. 왜냐하면 자오창펑이 그 당시 권도형을 약간 양아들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그런 게 없잖아 있었어요. 루나코인 프로젝트를 좀 각별하게 생각하는 그런 이미지가 있었고 실제로 아직까지 루나 클래식의 소각을 바이낸스가 주도적으로 그렇게 진행하고 있죠. 그래서 자오창펑이 트럼프와 어떤 딜을 하고 있다, 현재 로비를 통해서 어떤 딜을 하고 있으면 여기에 대한 이야기도 분명히 있을 것이다. 물론 현재 대한민국에서는 권도형이 평생 감옥에 썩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아직 가상화폐의 정식적인 규제가 만들어지지 않은 그런 시점에서 이런 사고가 발생했기 때문에 사면은 아니겠지만 감형은 분명히 될 수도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친구 때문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이 친구는 미국의 정계 인사와도 좀 연관이 많이 되어 있는 그런 친구였기 때문에 이 친구를 감형시켜 주려면 자연스럽게 권도형도 연결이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구독자님들이 이야기하는 권도형 사면 받을 수 있는 거 아니냐, 그거는 충분히 일리가 있는 이야기다. 하지만 사면은 안 되고 감형은 될 것이다. 혹은 미국에서 한국으로 송환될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도 우리가 열어둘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권도형은 기본적으로 미국 시민권자가 아니기 때문이죠. 자, 오늘은 이렇게 최근에 발생하고 있는 이 자본시장의 이상한 기류, 그리고 구독자님들이 많이 물어보셨던 권도형에 관련된 그런 이야기까지 해봤는데요. 자, 다음 영상은 항상 세상이 시끄러우면 빠짐없이 등장하는 금현물 품귀 사태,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면서 이 금과 디지털 금이라고 불리는 비트코인의 공통점, 그리고 다른 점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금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거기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는 지식, 그리고 조금 더 많이 공부해서 여러분한테 최대한 투명하고 공정한 정보를 한번 전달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마이크가 좀 퉁퉁거린다는 그런 댓글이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제가 지금 집에 있는 가구를 막 빼다 보니까 집안이 비면 아무래도 소리가 많이 울리잖아요. 그래서 그런 영향 때문에 이 마이크가 퉁퉁거리는 게 아닌가. 그래서 제가 최대한 이 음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방법을 한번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찾아볼 테니까 이런 부분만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